자, 진다래님 안녕. 임자 있는 여자는 쳐다도 보면 안 됩니다. 아, 그러면 저 눈 감고 부를게요. 다 있으실 것 같아서. 나 몰래 만나는 그 사람은 언젠가 변할 거예요. 임자 있는 여자를 만나는 남자 안 봐도 뻔하잖아요. 이제껏 내게 말해온 사랑 겨우 이런 모습인가요? 내게 이러면 안 돼요. 그댄 임자 있는 여자. 자, 우리 가필님께서 말씀해 주셨네요. 가사 올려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 사람 당신을 떠나면서 이렇게 말할 거예요. 임자 있는 남자를 만나는 남자 알면서 뭘 그러냐고. 그대 가슴에 마지막 남은 자존심마저 주었는지 알 수 없지만 묻지 않아요. 내게로 돌아오세요. 이제껏 말해온 사랑 겨우 이런 모습인가요? 자, 임자 있는 여러분들은 내게 이러면 안 돼요. 그댄 임자 있는 여자, 임자 있는 아, 생유 생유 생유.
가득한데 월동 준비를 위해선 진작에 집안으로 옮겼어야 했는데 지금 옮기려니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. 날씨는 차갑고 추운 날씨이지만 쏟아지는 따사로운 햇살이 얼마나 예쁘고 아름다운지요. 화초도 자연 햇살을 보여주고 싶어서 미루고 미루다가 옮기지 못했습니다. 나름 추워도 화초들이 잘 적응해주고 있지만은 방안으로 옮겨버렸음. 이 좋은 햇살을 저 혼자만 맞고 있노라 생각하니 화초들에게 미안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햇살을 그릇에 담아 줄 수도 없으니 아직도 옮길까 말까 <laughs> 망설여집니다. 날씨는 더 추워지겠지요. 화초들 동상 걸리기 전에 어서 일을 시작해 봐야겠습니다. 김완준의 임자 있는 여자, 천재원의 알랑가 몰라, 박지훈의 사랑이 나를 울리네 부탁합니다. 양경임 씨 주셨습니다. 망설이지 마세요. 뭔가 이렇게 생각이 됐으면 바로 실행에 옮기십시오. 주저주저 하다 보면 음, 때를 놓치는 <laughs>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그 시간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네, 화초들도 마찬가지고요. 우리도 뭐 이게 물건들을 버려야 될 때 이게 차곡차곡 쌓아두고 있다가 그냥 망설이다가 시간만 가고 그게 쌓여서 가치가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
나 몰래 만나는 그 사람은 언젠가 변할 거예요. 임자 있는 여자를 만나는 남자 안 봐도 뻔하잖아요. 이제껏 내게 말해온 사랑 겨우 이런 모습인가요? 내게 이러면 안 돼요. 그댄 임자 있는 여자. 그 사람 당신을 떠나면서 이렇게 말할 거예요. 임자 여자를 만나는 남자 알면서 뭘 그러냐고. 그대 가슴에 마지막 남은 자존심마저 주었는지 알 수 없지만 묻지 않아요. 내게로 돌아오세요. 이제껏 내게 말해온 사랑 겨우 이런 모습인가요? 내게 이러면 안 돼요. 그댄 임자 있는 여자, 임자 있는 여자.